안녕하세요, 최봉석입니다. 어, 오늘은 복부 운동에 대해서 간단히 말을 해볼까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복부 운동은 어떻게 하시나요? 아니면 복부 운동은 매일 하시나요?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으신데, 일단 저를 예로 들면 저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는 복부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복부 운동은 이제 평상시에 뭐 흔히들 비시즌이라고 하죠. 비시즌에는 사실 거의 하지 않습니다. 대회를 이제 준비할 때 보통 삼 개월이나 사 개월 정도의 시간을 잡고 대회 준비를 하는데, 다이어트에 들어간다고 하죠. 그렇게 시즌이 들어가면 그때부터 이제 복부 운동을 천천히 시작을 해서 처음엔 뭐 삼 일에 한 번, 그 다음에 이틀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격일에 한 번씩 복부 운동을 운동 마지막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해주는 편입니다. 매일 하지는 않고요. 그렇게 따지면 거의 한 십이 주에서 대회를 앞두고 한 십육 주 정도 격일로 복부 운동을 하는 셈인데요. 뭐 세트 수로 따지면 한 적게는 네다섯 세트에서 많게는 한 일곱, 여덟 세트 정도까지 진행을 하는 편이고요. 제가 주로 즐겨하는 복부 운동은 hanging leg raise와 그냥 매트에 일반적으로 누워서 하는 크런치, 이렇게 두 가지를 즐겨서 하는 편입니다. 어, 왜 평상시에는 하지 않느냐? 평상시에는 사실은 뭐 데드리프트든 스쿼트든 보통의 중량을 다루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웬만한 운동들이 다 코어의 힘을 요구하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복부도 항상 꾸준히 트레이닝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잘 하지 않고요. 다만 대회를 앞두고 다이어트를 할 때는 복부의 선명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틀에 한 번씩 격일로 트레이닝을 하는 중입니다. 제일 큰 이유는 어, 귀찮아서 그래요. 사실 이렇게 게으르고 귀찮아서 복부 운동을 꾸준히 해주면 더 좋겠지만 그렇게 스스로 합리화를 많이 시키는 편입니다. 운동을 오래 하신 매니아나 선수분들은 이제 운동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복부 지방 뒤에 잡혀 있으세요. 식스팩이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복근 모양은 다 다르지만 보통의 모양은 딱 모양이 다 잡혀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복부의 모양이 선이 다 잡혀 있고 그 위에 지방이 덮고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잘 안 보일 뿐이지 비시즌에도 힘을 줘서 호흡을 내뱉으면서 복부를 쥐어 짤 때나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 선명하게 보이는 편입니다. 복부 운동은 매일 해도 되냐라고 질문을 많이 받는데, 그거는 이제 흔히들 말씀하시는 케바케라고 하죠. 복부가 회복력이 빠른 근육이고 그렇기 때문에 매일 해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매일 했을 때 뭐 복근에 자극이 잘 안 오거나 피로도가 쌓이시는 분들은 이틀에 한 번씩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한 번씩 하는 편입니다. 초보분들께서는 이제 운동을 막 시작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어, 빈도수를 조금 높여서 뭐 일주일에 한 삼, 사 회씩 일 년 내내 평상시에도 꾸준히 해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사람들이 흔히들 말하는 뭐 생존 근육이라고 하죠. 다이어트를 싹 하면, 지방을 걷어내면 복부 근육은 누구나 다 있다라고 말은 하지만 틀린 말은 아닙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복부 운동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방을 걷어내보면 복부의 모양이 흔히들 말하는 식스팩, 포팩 이러한 모양이 선명하게 잡혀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냥 덩그러니 원팩처럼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모양이 흐릿하게 잘 안 잡혀 있다던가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식스팩의 모양을 잡기 위해서는 꾸준한 트레이닝이 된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해야 그런 이쁜 모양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생존 근육이라고 해서 뺀다고 다이어트만 한다고 복근의 모양이 다 이쁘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어, 본인의 기호에 맞춰서 항상 꾸준히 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이틀에 한 번 운동 마무리 동작에 오 분, 십 분 정도 투자를 하셔서 매일 하시던지 그렇게 해보셔서 어, 복부의 피로도가 회복이 안 되네 싶으시면 이틀에 한 번 또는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복부의 모양이 잡히는 시기가 있어요. 그 모양이 잡히고 나서 중량을 좀 더 다루게 되면 복근의 사이즈가 약간씩 커지기도 하고, 아니면 복근의 사이즈가 커지는 게 싫다고 하면 본인의 체중을 이용해서 몸으로 꾸준하게 트레이닝을 하면 선이 더 짙어지는 것도 가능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